잠깐 딱 일 분만 들어봐. 메이플 스토리가 드디어 블록체인으로 찍고 들어왔어. 넥슨 자회사 넥스페이스 그리고 그 한복판의 엔엑스피씨 코인. 이건 그냥 게임 패치가 아니야. 세상이 바뀌는 거야. 이제 메이플 아이템, 그거 진짜 자산이야. 엔에프티로 찍히고 엔엑스피씨로 바로 거래돼. 말 그대로 내가 키운 캐릭터가 돈이 되는 시대가 열렸다고. 엔엑스피씨는 이 유니버스의 심장이야. 첫째, 모든 아이템 거래의 기축통화. 둘째, 생태계를 키우는 유저랑 크리에이터에게 직접 보상해. 예전처럼 게임사가 다 챙기는 시대? 그건 이제 끝이야. 그리고 넥스페이스 신작 메이플 스토리 N. 플레이만 해도 내소 토큰이 툭툭 떨어지고 그걸 바로 엔엑스피씨로 바꿔버리는 거지. 노력이 자산이 되는 제대로 된 피투이 게임의 귀환이야. 근데 더 무서운 건 말이야. 이 프로젝트가 이미 글로벌 일 순위 주목받고 있다는 거지. 바이낸스 블록체인 위크에서 수많은 프로젝트 다 제치고 메이플만 스포트라이트 딱 맞았어. 결론이 뭐냐고. 추억의 메이플이 웹쓰리랑 붙으면서 이젠 돈이 흐르는 생태계가 돼버렸단 말이야. 지금 우리가 서 있는 데가 어딘지 알아? 그냥 게임 앞이 아니야. 넥스페이스가 여는 웹쓰리 혁명 그 초입이야.